지금처럼 밖에서 촬영할 때는 10m 거리에서 마이크 테스트를 제 목소리가 잘 담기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폰과 갤럭시 그리고 PC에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클릭보이스 무선 마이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본체 케이스 안에 8핀과 C타입의 수신기, 그리고 두 개의 마이크를 모두 하나로 보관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고요. 바람 소리를 걸러주는 윈드스크린 두 개와 PC에 연결할 수 있는 변환기, 그리고 충전 단자, 설명서까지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격 안쪽을 살펴볼게요. 귀찮게 이것저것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하나의 올인원 형태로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자석 형식으로 저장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무선 핀마이크는 이렇게 양쪽에 보관되어 있고 두 개 타입의 수신기는 이렇게 위쪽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아이폰에 쓸 수 있는 8핀 형태의 수신기, 요거는 최신 아이폰이나 갤럭시에 사용할 수 있는 C타입의 수신기입니다. 번거롭게 이것저것 챙기지 않아도 올인원 형태로 하나만 챙기면 되니까 여행이나 이동 시에 무척 편리했습니다. 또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마이크들은 배터리 전량 표시가 안 돼서 너무 불편했었는데 클릭보이스 제품은 케이스 겉면에 이렇게 남은 배터리 전량이 표시돼서 정말 좋더라고요. 또 정말 편했던 포인트 중 하나는 바로 요 윈드스크린인데요. 핀 마이크에 윈드스크린을 힘들게 끼워 넣지 않아도 마이크와 윈드스크린의 자석 부분을 연결하기만 돼서 너무너무 편리했습니다. 또 저는 영상 편집을 거의 아이패드를 사용하는데 힘주어 크게 말하지 않아도 마이크 볼륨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또 수신기 단자 부분이 길게 되어 있어서 아이패드에 꽂을 때 케이스를 벗기지 않아도 되는 게 정말 정말 편했습니다. 마이크 앞쪽에 있는 설정 버튼을 누름에 따라 여러 가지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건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일반 수음 상태입니다. 한번 눌러서 노이즈 감소 모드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노이즈 감소 모드입니다. 두 번 눌러서 음소거 해보겠습니다.
음소거 모드를 껐습니다. 3번 눌러서 에코 모드 켜겠습니다. 지금은 에코 모드입니다. 다시 3번 눌러서 에코 모드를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일반 모드입니다. 마이크 테스트를 위해서 조금 먼 거리에서 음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 10m 거리에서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이번에는 마이크를 착용하지 않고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들리나요?
지금처럼 밖에서 촬영할 때는 오늘처럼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 종종 있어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윈드스크린을 마이크에 끼워서 사용하면 더 깔끔하게 음질을 녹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에 이번에는 윈드스크린을 끼운 채로 말을 해보고 있는데 어떤가요? 바람 소리가 좀 잦아들었나요? 이번에는 어느 정도 거리까지 수음이 잘 되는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저는 점점 뒤로 멀어지고 있고요. 바람도 많이 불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윈드스크린을 끼운 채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바람 소리는 조금 덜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나무 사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방해물을 지나서 제 목소리를 담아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거리를 멀리 가보겠습니다. 지금 한 20, 30m 정도까지 온 것 같은데요. 잘 담기고 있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다시 핸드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 핸드폰은 아이폰 마이크의 8핀을 사용해서 수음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이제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 그래서 윈드스크린을 착용했을 때랑 안 했을 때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윈드스크린을 착용한 상태고요. 바람 소리를 여기서 조금 걸러주고 있습니다. 이제 윈드스크린을 벗겨서 있는 그대로 바람이 어느 정도 수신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윈드스크린을 뺐고요. 아마도 제가 이렇게 말하는 과정에서 공기 반, 소리 반 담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은 윈드스크린을 뗀 상태입니다. 그리고 바람도 계속 불고 있고요. 어떻게 되는지 저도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단점은 찾을 수 없는 마이크였는데요. 핀마이크를 찾고 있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